뭐야? 여기 뭐야? 우와, 여긴 어디야? 나 그냥 밑 아래로 계속 팠을 뿐인데 이런 데가. 아니, 이거는 좀 탐방을 해봐야겠는데. 나 이런 거 처음 봐. 야생을 한번 해봅시다. 네, 일단 지형이 NPC 마을이 바로 옆에 있네? 잔잔하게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저는 나무는 무조건 참나무만 캐기 때문에 10개만 캐서 다 바꾸고 밥대 하나 만들고 저기 옆에 마을 좀 털러 가봅시다. 이 밀짚이 진짜 좋아요. 이게 빵으로만 다 바꿔 먹을 수 있어서 하나만 캐도 진짜 많이 주는데, 근데 이걸 캐면 이제 저기 주민들이 좀 화를 내요. 그래서 거래를 안 해줘요. 이거 봐요. 거래를 안 해줘요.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뭐 어쩌겠어. 스폰 장소 옆에 있던 너가 잘못이지. 자꾸 캐지 말라고 옆에서 이렇게 <laughs> 보거든요. 지금 따라다니는 거 보이시죠? 캐지 말라고? 이거 왜 뭐야? 어머 어머, 때려버렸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리고 얘네들 이제 어머 거부하네? 이게 뭐야? 신버전이라서 제가 모르는 게 좀 많을 거예요. 여긴 종이를 에메랄드로 바꾼 거. 여기도 빵이 있고 인지도랑 종이. 여기는 바로 동굴이 있네? 이런 데다가 집을 지어놨어. 여기도 건초더미. 솔직히 이 정도만 캐면 마크 한 며칠 해도 먹을 거 걱정 없거든요. 이거 하나당 미리 9개였나? 이건 뭐 한대지? 에메랄드로 화살. 어머어머. 왜? 나 활 쏜 거야 지금? 씨앗은 그냥 여기다, 씨앗은 필요 없으니까. 아, 여기 다 심어져 있네. 여기 얘한테 좀 주겠습니다. 먹었고 <laughs> 광질하기 좋은 그 익스트림을 발견해야 해서 이렇게 수영하는 것도 원래 스마트 무빙이 있어야만 가능했었는데 신버전에는 이제 아니다, 최신 버전에 이런 게 가능하더라고요. 어머, 여기 정글이네? 어머, 여긴 바다네? 이쪽으로 가야 됐었네? 아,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평화로움이구나. 이거 밀집을 캘 이유가 없었네. 여기서 광질해야겠다. 저점에서 아이고, 그럼 돌 몇 개만 캐서. 뭐야, 비 오네? 아, 이거 횃불이 없어가지고. 이게 아니었나? 기억이 안 난다? 원목이었나? 야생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기억이 안 나네. 원목이었다. 이 신버전은 또 그게 다르잖아요. 잘 모르는데 그거는? 이게 좌표가 몇 이상 마이너스도 있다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안 난다. 어씨 깜짝이야. 헐. <laughs> 깨진 소리에 놀랬다. 아, 나무 곡괭이 아까우니까 이것도 써야겠다. 아니, 아, 뭐야 이거. 캔 소리가 이상해. 이거 캐지는 거야? 캐지네? 뭐지? 심층암 조약돌? 뭐지 이게? 이거 소리가 뭔가 이상해. 무섭다. 맞네. 마이너스까지 내려가네 이제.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지 그러면? 뭐야? 이게 뭐야? 어? 뭐야 이렇게? 우와, 이게 뭐야? 어? 잠깐, 나 죽는다. 이게 뭐지? 나 잠깐 그냥 밑으로 쭉 파고 내려왔는데 이게 뭐야? 위에서 보이는 대로 가보자. 일단 아까 내가 저기 상자인 데로 갔고, 여기 더 밑에. 죄송해요. 제가 아무것도 몰라서 이거를. 내려오면 이런 데가 있어. 뭐 계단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아무것도 아닌가? 우와, 뭐 무섭다 되게. 금 같은 게 있고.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은밀하게 위대하게? 이상 소리 나. 이거 뭐야? 이렇게 조금 그르릉거리는 소리 나. 무서워.
소리가 여기서 나는데? 오. 아, 그냥 이 불 켜진 소리였구나. 우와, 여긴 어디야? 뭐야, 여기? 헐, 나 그냥 밑 아래로 계속 팠을 뿐인데 이런 데가. 아니, 이거는 좀 탐방을 해봐야겠는데? 나 이런 거 처음 봐. 오, 뭐야. 어, 무서워. 헉, 여기 어디지? 뭐 하는 데지? 아, 이런데 나무도 있고 막 고대 유적지 같이 생긴 느낌. 상자도 있다. 오오오오오. 마크 맞아? 이거 마크 맞아? 오씨. 오오오. 이거 발광 열매? 메아리 조각, 뼈다귀 초. 일단 다 챙겨가봐. 어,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크리에이티브인데 무서워. 헉, 이런 데가 있어? 뭐 진짜 뭔가 초도 막 있고 뭔가를 지낸 것 같은 이 느낌? 이거 무슨 블럭일까? 보강된 심츠만? 이게 뭐지? 이건 입고 이런 거는 이거 봐, 되게 뭔가 사다리. 이거 무서워. 저 소리가 너무 무섭다. 헉, 이런 데가 있어? 아니, 마크 맞아 이게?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 빨리빨리 빨리 돌아다니면서 뭐 좀 보자. 다른 거 뭐 있을까? 여기도 상자. 다이아몬드 말고 뭐 음반 파편? 헉, 근데 갑옷들 다 되게 좋은 거 준다. 신속한 자매?
가득 찼다. 여긴 용암. 되게 진짜 음산하다, 분위기가. 나 되게 쫄았어 지금. 와, 이거 좌표가 어디야? 마이너스 565. 완전 밑으로 파고 내려오면 이런 데가 있나 보다. 아니, 어떻게 딱 한 번 오늘 해보고 싶어서 나무곡괭이로 그냥 무지성 바닥으로 땅 팠는데 이런 지형이? 여긴 이제 일반적인 동굴 같은 데 같고, 다시 그 지형으로 돌아가서, 어? 뭐야, 여기 아닌데? 나 길 잃었어. 나 길 잃었어. 야, 여긴 어디야? 이건 또 뭐야? 나 이상한 데로 왔는데? 잠깐만. 나 그 지형 다시 가고 싶은데? 내가 어디로 왔지? 어, 큰일 났다. 아, 좌표 기억해둘걸. 좌표가 어디야? 마이너스 565. 어, 여긴가? 아닌데? 여기 그냥 폐광 같은데? 폐광이다. 빵 황금사과, 비트 씨앗 뭐 이런 거밖에 없고. 아, 나 어디로 왔을까? 그냥 이쪽으로 무지성 파고 가봐야겠다. 어? 뭐야, 폐광으로 돌아왔는데? 아, 어, 어, 어. 깊숙이 내려간다? 너무 깊숙이 내려간대? 용암. 아, 못 찾겠다. 여러분, 동굴을 함부로 다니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간다면 반드시 자신이 왔던 길을 기억할 수 있게 표식을 해두던지 해야 해요. 동굴이 아니더라도 어디든지. 못 찾겠다. 아, 진짜 어떻게든 찾고 싶다. 아니, 진짜 말도 안 되게 거짓말처럼 저기가 딱 떠서. 아, 뭐 아쉽지만. 아니, 건축도미 말고. 짧게 한번 즐겨봤던 신버전 체험기였는데요. 와, 어떻게 거짓말처럼 나무곡괭이 들고 그냥 밑 바닥만 무지성으로 캤는데 저게 딱 나올 수가 있을까? 혹시 저 지형에 대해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신버전 체험기 정말 짧았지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